애기야, 뭐야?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에이, 입 벌리면 밥 들어간다. 또 울어봐. 또 울어봐. 그치 그치. 쩝쩝쩝. <laughs> 쩝쩝쩝. 아, 그치. 아이고 덥다. 몸무게 체크하자. 몸무게 1g이라도 늘어야 된대. 216. 216이다. 아이고 답답해. 아이고 답답해. 아이고 코로 숨을 못 쉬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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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부드러워. 아 부드러워 부드러워. 아이고 부드러워. 훨씬 낫지. 아이고 부드러워라.
코 쪽이 많이 막힌 것 같은데.
예, 그 코가 막히니까 젖병을 못 빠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이제 호흡 때문에 조금씩 줬다 뺐다 줬다 뺐다 이렇게 하셔야 될 거예요, 이제.
네. 예, 이렇게 그냥 입에만 이렇게 묻혀주면 그냥 핥아먹고.
그죠?
먹어야 응아를 좀 할 텐데.
아마 좀 있으면 이제 조금씩 나오긴 할 것 같은데, 우선은 첫 번째로는 지금 제 생각에 필요한 거는 먹이는 양이 힘드시더라도 좀 많이 먹이셔야 돼요, 지금보다.
네. 네. 네, 그죠.
해서 먹기 시작하고 영양분 좀 생기고 이렇게 하면 지금보다 훨씬 많이 나아질 거거든요. 지금 상태에서 그럼 그거 분무 치료 저희가 해서 흡입하는 치료가 있거든요.
네.
그게 호흡기 쪽에 그나마 좀 도움이, 예, nebulizer, 예.
네, 네뷸라이저. 네.
그거 좀 해드리고 이거는 그냥, 예, 그 정도만 하고 집에서 밥 계속해서 먹이는 걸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예. 강제라도 많이 먹일게요.
네.
아이고, 잘 잤어? 아이고, 잘 잤어요? 맘마 먹을까? 그치. 아이고, 아이고, 또 시작했네, 또. 그치. 울어, 울어. 그치. 너 입 벌리면은 이거 들어가는 거야. 울어봐. 아, 한 모금, 한 모금. 아이고, 한 모금. 울고 먹고. 아이고, 들어간다. 딱 230이네. 두피 마사지. 코가 뻥 뚫립니다. 시원해? 시원. 여기 어디야?
응아를 못했어요.
응가를 못했다고?
네.
아직까지.
네.
물약은 먹이셨어요?
네, 네, 먹었어요.
물약은 먹었고.
어제 저녁에 하고 오늘 아침에. 이유식을 먹어도 되나요 지금?
지금은 사실상 그때
이빨이 나오긴 했는데.
예, 먹이셔도 돼요. 어금니가 나왔기 때문에.
분유가 너무 싫어서 안 먹는 거예요.
아니면 습식사료 같은 거 먹이실 계속.
예, 습식으로 주문했어요.
예.
네.
지금 현재 안압 같은 경우는 측정을 해보진 않았지만 현재 그 커지는 거라든가 이런 거 만졌을 때 안압이 좀 증가를 한 것 같아서 녹내장 쪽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요거는 나중에 가서 안구 적출하실 수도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럼 지금 뭐 손 쓸 수
네. 지금 시점에서 약을 써볼 수는 있는데 진단을 하기가 좀
어떡해요?
여기 보시면 그래도 검은 자가 살짝 보이죠?
네.
여기는 지금 검은 자가 거의 안 보이실 거예요. 네, 오른쪽 눈은 예후가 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걸 좀 해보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당장은 뭔가 드라마틱하게 뭔가 바꿀 수 있을 만한 그런 건 없을 것 같고 치료하면서 좀 경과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잘 먹을게.
먹는다 뭐.
그래, 냠냠냠. 조절 잘해야 돼.
미안해. 뭐.
아. 응? 이유식 먹네? 아저씨 젖병 빠는 거 보고 싶었는데 젖병 빠는 거 못 보겠네. 응. 아, 그치. <laughs> 어구, 잘 먹네. 전 여기 야 앞에 못 찾아. 여기 앞에, 그렇지. 앞에 앞에. 먹으니까 다행이긴 한데 내가 너무 지저분해진다. 야. 같이 지저분해진다. 아. 어이구, 주사기 씹어 먹겠어. 응아 가는 거다, 응아. 어이구, 잘 먹. 야, 넌 그 아픈 와중에도 음식을 가리는 거야? 너 뚜리보다 더 하겠다, 야. 응, 알았어, 빨리 줄게. 입 벌리네. <gasps> 벌써 다 먹었네. 하나. 한 번 더 먹자.
일어났어? 어. <laughs> 아이고, 아픔하다 넘어가. 아이고, 잘 잤어? 애기야, 잘 잤어? 뚜리 잘 있었어? 응? 뚜리야, 우리 떨어져 있으니까 뚜리가 애교쟁이가 돼버리네. 밥 아직 남았네. 근데 밥을 많이 담아놓고 가니까 살이 엄청 찌는 것 같은데? 큰일 났네. 너네 아빠 돌아오면 다 다이어트해, 알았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봐가면서 뒤집어야지. 떨어져, 떨어져. 가야 돼. 가야 돼. <laughs> 미치겠니? 아빠 뺏긴 거 같아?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야. 응. 응? 갈게. 응? 미치겠어. 응. 5분만 더 있다 갈게. <laughs> 다 지웠어. 아빠 간다. 진짜 갈게. 간다. 응? 응, 알았어, 알았어. 뚜바 에너지를 좀 주자. 뚜바 에너지를 주자. 어.
그만 자, 그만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브를 집에서 하는 거 뭐 그런 걸로 자주 하면 더 좋나요?
집에서도 할 수 있어요. 자주 하면 더 좋아요.
타이머.
보통 한 10분, 20분 하시면 되니까 여기다 타이머 넣으시고, 지금 타이머 이걸 키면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와.
네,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아직 분비물은 좀 있긴 한데
이거 소리 지를 줄도 아네?
이쪽도 아직 분비물은 좀 있지만 진드기는 없어요.
없네. 응.
귀진드기 생각보다 금방 잡히거든요. 근데 문제는 귀진드기 때문에 생긴 그 염증은 오래 가요, 그거는.
아, 아,
그러면은 내일 또 오셔가지고 또 한 번 더 볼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온다. 자, 멈춰. <laughs> 식욕 살아났어. 뚜바 누나가 지켜보고 있다. 다 먹어야 돼. 다 먹었다. 완벽하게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됐어, 됐어. 쉬어. 트름해. <laughs> 트름이야, 그거 뭐야. 아이고, 뚜바가 잘했다고 칭찬하네. 뚜바 힘이 진짜 받았나 보다. <laughs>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해보자. 너가 응아를 안 해서 조기 교육하는 거야. 고양이들 알 수가 없다니까. 자, 모래야, 모래. 응아가 막 나오는 것 같지 않아? 사람도 저기 화장실 가면 막 안 마렵던 것도 마렵고 그래. 자, 나는 마렵다. 오, 나온다, 나온다. 오, 똥꼬 열렸어, 똥꼬 열렸어. 오, 나왔다, 나왔다. 오, 나왔다. 이게 다야? 더 안 나와? 늘었다, 늘었다. 늘었다. 우유. 야, 너 지금 똥 쌌어? 에이씨, 나 잠깐만. 아저씨 운전 중이야. 병 가자 일단. 씨. 환자. <laughs> 잘했어. <laughs> 잘했다.
가만 있어.
그럼 처음 한 건가요? 며칠 동안 안 했던 것 같은데.
아침에 요거 반만 조금 나왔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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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기생충 있는지 확인해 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아침 거는 제가 막 물에 풀어서 봤거든요.
음,
근데 안 나왔는데 요건 나왔는지 있는지 한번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들고 들어가시.
네. 안 나왔어요. 아, 네네네. 같이 들고 들어갈게요.
예.
들고 들어가서 보고.
<laughs> 아이고.
<laughs> 변 상태도 괜찮네요.
그래요.
네. 변도 묽지도 않고 예쁘게.
잘 갔다 와. 혹시 뭐 기생충 같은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다행히. 네.
그거 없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기생충은 없는 것 같고, 이제 큰 성충이 아니어서 안 나올 수도 있는 거니까, 네, 나중에 한 몇 달 뒤에 구수충제를 한번 먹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알이나 뭐. 네. 따뜻한 걸로 좀 틀어줄까? 삼촌 올까? 삼촌. 왔어? 이거 뭐야, 빵? Thank you.
이게 두 끼. 12시나 1시쯤에. 오늘? 점심 주면 되고. 6시쯤 한 번.
좀 자고 와야겠다. 얘 맞아, 여기도 나오더라.
오.
친구들이 우리 애기들 뚜바. 아이고, 삼촌한테 맡기고 왔어. 어구, 기다렸어 아빠. <laughs> 아이고, 기다렸어 아빠. 응. 좀 자고 갈게 같이 오늘은. 뚜바. 어구, 뚜리. 어이구, 뚜리가 완전 둘이 되게 사이가 좋아진 것 같지? 너네 사이 좋아지려면 아빠가 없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붙어있어? 붙어있는 거 극혐하잖아 둘이. 뭐야? <laughs> 엉덩이 막 대고. 아, 힘든 게 삭가시는구만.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 궁뎅이들. 이 궁뎅이들. <laughs> 아, 애기쟁이들. 아유, 아빠가 그렇게 보고 싶어시오. <laughs> 뭐야, 또 혼난다 그러다. <laughs> 내 배 위에 올라왔어.
나온다. 힘줘. 아이고, 많이도 싸네. 아이고, 쌌어요. 똥 쌌어요. 어우, 냄새. 또 싼다. 야이 똥쟁. 야, 터졌다, 터졌어. 오, 겁나 많이 싸.
야, 이렇게 커. 아, 똥쟁이. 똥쟁이. 여기가 뭐 화장실이냐? 내 집이? 우와! 우와, 씨. 야, 너, 다 썼으면 나와. 야, 빨리 버리자.
어휴, 자네. 물 들고 나와도 깨지도 않네. 눈 왜 이러지? 눈이 뿌예.